어떤 엄마가 중학생 아들을 옆에 태우고 고속도로를 천천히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차선에서 빵빵거리는 소리가 들려서 쳐다봤더니 너무 멋진 남자가 선글라스를 쓰고 그 엄마를 향해서 V를 그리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자 엄마가 아직도 내 미모가 좀 쓸만한 모양이다 생각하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그 모든 상황을 지켜본 중학생 아들이 엄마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일 차선으로 가지 말고 이 차선으로 빠지란 이야기잖아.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지켜야 할 선이 있고 또 유지해야 할 궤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은혜의 궤도에서 이탈해버린 한 왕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일 절부터 칠 절 사이에 잘 나타나 있는데, 사울이 왕이 되고 이 년이 지난 어느 날 블레셋과 치룬 전쟁에 관한 사건입니다. 사울이 왕이 되어서 가장 먼저 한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삼천 명을 택하여 상비군을 조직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있게 하고 천 명은 요나단, 자기 아들 요나단과 함께 있게 했습니다. 그러자 요나단이 그 천 명을 이끌고 가서 블레셋에, 게바로 이끌고 가서 블레셋의 수비대를 쳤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스라엘의 왕정 체제가 갖추어졌다라고 하는 이 소문이 나면서 주변 국가들이 심기가 불편했는데 그야말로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제대로 건드린 사건이 된 것이죠. 여러분, 블레셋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에 응징하고 보복하기 위해서 군사를 이끌고 왔는데 병거만 해도 삼만 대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또 보병의 수는 바닷가에 모래와 같이 많이 끌고 왔습니다. 그야말로 이 사울의 군대는 아들의 군대까지 합쳐봐야 삼천 명. 여러분, 이게 전쟁이 될 수가 없죠. 미션 임파서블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두려워했고 여기저기 숨느라 바빴고 또 군대로 모집한 자들 역시도 흩어지기에 바빴습니다. 그야말로 큰 위기가 온 것이죠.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사울이 생각해낸 궁여지책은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 생각을 해냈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기저기 흩어져 살다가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라고 하면 모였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드리면 흩어짐을 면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고, 또 왕이 세워지기 전 이전에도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고 번제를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그런 역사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실 사울이 드린 그 제사가 오히려 화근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린 것이 뭐가 잘못된 일인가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구약의 제사는 제사장이 주관하여 드리는 것이지 왕이 주관하여 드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사울은 그 일로 왕의 길의 궤도를 벗어나고 말았고 사무엘 선지자에게 호된 질책을 받게 됩니다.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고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가, 어떤 궤도를 탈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당장 내 눈에 보이는 세속적 성공을 위한 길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의 궤도를 선택할 것인가. 여러분, 오늘 말씀은 바로 그에 대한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에서 은혜의 궤도를 벗어나지 않는 그 비결을 우리가 깨닫고 마지막까지 은혜의 궤도를 달리는 인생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아멘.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이 년째에 벌어진 이 사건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 가운데 이 교만이라고 하는 문제가 떠올랐습니다. 사무엘상 십 장에서 제비 뽑기를 통해서 왕으로 선출된 당사자인 사울이 보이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 사울을 찾아봤더니 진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 사울은 자기가 왕으로 선출되었다라고 하는 사실 자체가 부담스러웠어요. 자기는 왕의 재목이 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왕의 사명을 감당할 자신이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사울의 그러한 모습을 좋게 보셨죠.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선택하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의 겸손함 때문이었습니다. 후에 보면 이제 사무엘상 십오 장에 사울이 결정적으로 버림을 받게 되는 그 사건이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에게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시지 않았느냐라고 야단을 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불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이냐? 교만에서 비롯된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울의 통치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기대와 지지에 부응하기 위해서 무언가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블레셋이 먼저 전쟁을 걸어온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울은 스스로 생각했어요. 내가 왕도 됐겠다. 또 다른 나라들처럼 버젓한 상비군도 제대로 갖췄겠다.
그런 힘 조절을 하지 못하고 근질근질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세움을 받았을 때에 그리고 힘이 있다라고 생각할 때 그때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런즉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 앞선 자로 세움을 받았으면 더 조심하고 주신 직분을 파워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전쟁은 나가 싸우라고 하는 하나님의 지시, 하나님의 신탁을 받은 일도 없었고, 다윗처럼 내가 나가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물은 적도 없었습니다. 결국 이 전쟁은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그 교만의 싹을 잘라내지 못한 데서 온 탈선이자 궤도 이탈이었습니다. 사울은 결국 그 교만 때문에 선을 넘어버렸고 전쟁을 앞두고 결국 자기가 직접 번제를 드리고 말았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도착해서 왕이 지금 무슨 일을 한 것이냐고 다그쳤어요. 이때 사울은 자신이 번제를 드릴 수밖에 없었던 세 가지 이유를 사무엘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첫째로 당신의 정한 기한에 오지 않았고, 다시 말해서 이 모든 사단의 책임은 당신에게 있다는 것이에요. 당신이 늦게 왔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벌어진 것이다 라고 그 탓을 사무엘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백성들은 흐트러, 흩어지고 있었고 그 흩어짐을 막기 위한 방법은 제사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로 블레셋 군대는 믹마스에 모여서 그야말로 그 민족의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 상황 가운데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핑계 없는 무덤 없다고 이 사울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팩트 체크를 해보면 사무엘은 결코 늦은 것이 아니었어요. 사울은 사무엘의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다고 했는데, 이 사울이 그 마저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한 마음에 자기가 직접 번제를 드렸고 그 다음에 이어서 화목제를 드리려고 하는 순간에 사무엘이 거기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어떤 주석자는, 주석가는 사울이 두세 시간만 더 기다렸다고 한다면 그런 왕위에 폐위당하고 그런 죽임을 당하는 일은 생각, 생겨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일주일 동안 잘 참아왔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두세 시간을 기다리지 못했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응답은 마지막 순간에 이처럼 마감 직전에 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는지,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그 신뢰가 얼마나 흔들림이 없는지를 하나님은 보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지금 상황이 얼마나 급박하게 돌아가느냐, 상대편의 전력이 어떻냐, 우리가 가진 전력으로 게임이 되냐 안 되냐, 여러분 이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 엘샤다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싸워볼 필요도 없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엄습해오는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감정은 사실은 신뢰의 문제이고 신앙의 문제입니다. 무엇을, 누구를 더 크게 보느냐의 문제죠. 뭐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만 어떤 성도가 한밤중에 산길을 걷다가 발을 헛디뎌서 그만 낭떠러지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어요. 다행히 손을 뻗었다가 이 나뭇가지 하나를 붙잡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밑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저 좀 살려주십시오. 저 이번에 한 번만 살려주시면 일평생 하나님 영광 위에 살겠습니다. 주여 하고 부르짖었어요. 그러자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살려주마. 그런데 그 붙잡고 있는 손을 놔라. 그랬더니 그랬다지 않습니까? 거기 하나님 말고 다른 분은 없습니까? 여러분, 언제나 우리는 기도의 응답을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기대하는 대로 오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릭 워렌 목사님은 목적이 이끄는 삶에서 하나님을 신뢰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내가 이해하지 못할 말씀도 순종하는 것이에요. 노아가 그랬고, 아브라함이 그랬고, 모세가 그랬고, 마리아가 그랬고, 또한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 약속 믿고 기다릴 수 있고 순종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두려우면 조급해져요. 그러나 믿는 구석이 있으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죠. 느긋해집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말씀으로 충만하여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 어떤 상황 때문에, 사람 때문에, 감정 때문에 그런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굳건한 믿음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본문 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니을.
아멘. 여러분, 사울로 하여금 은혜의 궤도를 이탈하게 만든 것은 다름 아닌 상황에 대한 두려움이었어요.
두려움이 엄습하게 되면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그리고 사람이 조급해지면 정도를 벗어나게 되어 있어요. 사실 어떤 상황에서 먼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 예배를 드렸다 라고 하는 것은 좋은 일이죠. 그런데 사울이 드린 제사의 문제는 제사장이 주관해야 되는데 허락되지 않은 사람이 그것을 주관해버렸다, 그것을 선을 넘었다라고 하는 문제도 큰 문제지만 사실 그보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사울이 이 하나님 앞에 드린 제사를 하나님을 위해 드린 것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 드렸다라고 하는 데 문제가 있는 것이에요. 바로 승리의 도구로, 성공의 도구로, 축복의 도구로 예배를 만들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제사했더니 우리가 이겼잖아, 그거 생각을 한 것이죠. 여러분, 이런 태도는 사울뿐만 아니라 그 전에 엘리 시대에도 있었습니다. 블레셋이 침공해 왔습니다. 함께 전쟁을 벌이는데 이스라엘의 패색이 짙어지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어떤 생각을 합니까? 우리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고 전쟁터로 나가자. 하나님의 언약궤를 전쟁터, 모시고 전쟁터로 나가면 우리가 승리한다. 여러분, 이게 무슨 생각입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마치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내놓는 그런 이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각했고, 사울 역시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를 자기의 소원을 성취해주는 요술램프쯤으로 여긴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의 순수성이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복받으려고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예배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그 십자가로 이루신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고 감동하고 감사해서 나아오는 그 반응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그런 순수한 예배자의 마음, 예배자의 인생에 하나님은 그 예배를 통해서 또다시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상황만 보고 행동하면 누구나 정도를 벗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의 궤도에서 이탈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로 걸어가다가 바람에 요동치는 그 물결을 보고 두려움이 임했어요. 그랬을 때 그는 그냥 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베드로만 그러는 것이 아니죠. 누구든지 상황을 보면 무서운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 상황에 압도당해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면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을 바라보느냐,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저희 어렸을 적에, 요즘에는 뭐 요즘에 그런 표현을 거의 쓰지 않던데, 저희 어렸을 적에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 저희 어머니뿐만 아니라 어머니들이 학교 가는 아이들에게 많이 하는 말이 있었어요. 그 말이 뭐였냐면 길 가면서 해찰하지 마라. 그 말을 꼭 하셔요. 그리고 선생님 말씀하실 때 해찰하지 마라. 이 해찰한다라고 하는 게 어떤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딴짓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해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주님 앞에서 해찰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무엇을 바라보느냐, 누구를 바라보느냐, 여러분 그것이 상황의 결론을 결정짓는다는 사실을 꼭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블레셋 군대 앞에서 무서워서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는 사울의 그 모습을 보면서 떠오르는 장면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에 암몬과의 전쟁에 나섰을 때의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암몬 자손이 길르앗 야베스에 침공해 왔을 때 사울은 그야말로 담대한 지도자의 모습, 그야말로 명실상부한 왕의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왜 두 전쟁에 대한 사울의 모습이 그렇게 달랐을까요? 똑같은 지도자, 똑같은 백성, 똑같은 전쟁이라고 하는 상황 가운데 어떻게 그렇게 다를 수가 있었을까요? 그 해답이 사무엘상 십일 장 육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아멘. 여러분 무슨 차이입니까? 암몬 자손과의 전쟁에서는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어요, 사울이. 그런데 블레셋과의 전쟁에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전쟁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이에요. 그 전쟁은 사울이 시작한 전쟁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으면 여지없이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하시고 성령께서 밝히 조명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바른 길, 정도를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늘 성령에 민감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에 민감한 사람이 될 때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시키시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갈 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때로는 부르짖는 통성기도로, 때로는 고요한 경청기도로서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감동된 자로서 믿음의 정도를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찬수 목사님의 붙들어 주심이라고 하는 책에 지렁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비가 온 다음날 아스팔트 위에서 흙먼지를 뒤집어 쓰고 온몸을 베베 꼬며 죽어가는 지렁이를 보면서 느낀 점을 쓴 그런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렁이는 그 피부로 숨을 쉬거든요. 그런데 비가 많이 와서 땅속으로 빗물이 들어가면 숨을 쉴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땅속에서 나와서 아스팔트 위로 올라와 꿈틀대다가 거기에 말라 죽습니다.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 지렁이가 불쌍해서 옮겨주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었지만 막상 또 하려니까 더럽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사실은 그만큼 귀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이죠. 그 정도로 할 만큼 지렁이를 사랑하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때 이 말씀이 생각났다고 합니다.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은혜의 궤도를 이탈하여 죽음의 뜨거운 아스팔트 위에서 고통 가운데 뒹굴고 있는 것과 같은 초라한 인생들을 위해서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가장 수치스럽고 가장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의 궤도 안으로 옮겨 놓으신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 신뢰하고 상황 때문에, 상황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상황과 사람에 대한 감정 때문에 은혜의 궤도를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을 따라 인도하심을 따라 은혜의 궤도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의 궤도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과 같은 선악과로 우리를 유혹하기도 하고 이생의 자랑, 교만으로 우리를 미혹하기도 합니다. 이를 이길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떠나면 여지없이 넘어집니다. 또한 성령의 감동과 조명하심과 인도하심이 없으면 정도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성령님을 더욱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 인생이, 그래야 내 가정이, 그래야 내 사업이, 그래야 우리 교회가 은혜의 궤도 안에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죄악에 미혹되고 교만하고 고집부림으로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은혜의 외인이었던 우리들을 주님의 십자가로 생명으로 구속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권속 은혜의 궤도 안으로 다시 들여놓으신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 앞에 감격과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게 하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에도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신앙의 뚝심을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늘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 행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평생 은혜의 궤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수없는 사탄의 유혹과 미혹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신뢰함으로 하나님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에게 민감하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갈 때에 성령의 인도하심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궤도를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모습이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에게 복이 되게 하시고 그 모습이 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고 열방을 살리는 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대한민국에는 아주 오래된 길이 있습니다. 팔천 년의 시간 속에 다듬고 보듬으며 지켜낸 생명의 길, 순천 갯벌. 천년의 가치를 담아 오롯이 간직해온 치유의 길, 순천 선암사. 그 길 위에서 펼쳐지는 수많은 삶의 이야기들. 세계 속에서 빛나는 그 귀한 가치를 더 나은 내일로 이어가는 시간. 이천이십오 순천 세계유산 축전.